여기가 동석이가 자주 이용하던 동석이 집이에요. 세 마리 다 이제 애견 미용을 맡겼고요. 잠깐 잠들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. 동석이가 사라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사 일, 오 일 동안 계속 그렇게 찾아다녔고요. 도저히 안 보여서 다산콜센터 연락해서 혹시 로드킬 접수가 된 게 있느냐라고 여쭤봤고 신고가 들어온 건이 있긴 했다. 근데 시간이랑 거리가 너무 유사한 거예요. 남에게만 있는 홀에서 이렇게 무책임하게 일단 문을 연 게 가장 큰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고, 미용실 측에서도 아이들을 보호하지 않았던 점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.
미용실에 맡겼을 때는 미용을 잘 해서 아이가 잘 관리된 상태로 다시 되돌아오는 걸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한 미용실에게 좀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희가 합의를 제시를 했어요. 닮은 개를 사주려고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딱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조금 더 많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. 돈적인 부분을 봤다기보다는 그 사람들의 좀 진짜 진심 어린 사과를 듣고 싶어서 가, 아마 만났던 것 같아요. 합의가 안 되니까 그냥 쌩하고 가는 게 저게 미안한 사람의 태도가 맞나 싶었죠.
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동물을 물건으로 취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출처가 없는 견이라면은 사실상 들어가는 시간과 또 소송 비용이라는 게 있거든요. 소송 비용까지 고려를 했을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협의를 통해서 좀 합의안을 도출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